오늘은 지수를 만나러 갑니다. 삼십 분 뒤에 나가봐야 되기 때문에. 다음은 섀도우. 별 기술은 없습니다. 그냥 대충. 설마 윗집이 이사를 가나? 집이 진짜 시끄러운데 드디어 이사를 가나? 그러는 거면 오늘 시끄러운 거 내가 좀 봐주고. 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? 아까랑 내 얼굴. 아, 블러셔를 뭐 할지가 제일 고민. 찬양을 좀 들으면서. 나 이렇게 생겼나? 오늘 얼굴이 왜 이렇게 부었지? 얼추 끝났는데 뭘 좀 해볼까? 글리터를 좀 넣어볼까? 응? 원래 입술은 어머 나가기 직전에 바르지만 지금 얼굴을 봐주기 한동으로 아, 이런 거 발라야지. 입술을 발라야 화장을 한 것 같은 우리네 마음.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. 머리는 몇 분이야? 사십이 분? 시간이 없는 관계로 그냥 냅다 피고 가겠습니다. 사실 시간이 있어도 할 줄 아는 게 이것뿐이에요. <laughs> 헉, 진짜 윗집이 맞는 것 같아. 원래 이 시간에 쿵쿵거리지 않는데 이 시간에 쿵쿵거리는 거 보면 이사 가는 것 같아. 꺼져라. 아니, 아니, 잘 가세요. 제가 여기 처음 이사 왔을 때 전 입주자한테 살면서 뭐 불편한 거 없으셨냐 뭐 이런 거 물어봤을 때 다른 건 다 괜찮고 너무 좋았는데 윗집이 너무 시끄럽다, 말을 해도 안 듣는다, 이걸 하나 남겨주고 가셨는데 아니나 다를까 정말이었어요. 그래도 많이 좋아지긴 했죠. 뭐 열렬한 사투 끝에. 진짜 이러다 윗집 아니면 어떡하지? 윗윗집이면 어떡하지? 아! 여기에 이걸 입어주면 아, 너무 안에가 조금 안 어울리나? 침? 이거 말고 청자켓을 입어야겠다. 오늘 입은 옷입니다. 어, 양말이 좀 그런.